재밌어가지고 <laughs> 좋습니다. 우리 장로님들 찬양하는 거 보니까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기장교회가 정말 살아있고 더 부흥하고 하나님의 선교를 제대로 잘 감당하려면 찬양이 살아있어야 되는데 우리 장로님들 거의 프로급 수준의 어, 찬양 인도를 하셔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장내가 다 찬양으로 가득 채워지고 그 놀라운 역사가 교회 현장까지 잘 전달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팔십구 년도에 이제 군목 훈련 받으려고 영천에 있는 삼사관학교 들어갔는데 이제 여러 가지 십이 주 동안 훈련을 받는데 기억에 남는 훈련 중에 하나가 사격 훈련이었습니다. 사격 훈련을 피알아이라고 하는데 어, 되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사격 자체는 안 힘드는데 사격을 하기 전까지 그냥 얼마나 조교들이 막 진짜 굴립니다. 그래서 피가 나고 알이 배기는 훈련이라고 <laughs> 그렇게 말하는데 그것은 이 사격이나 수류탄 훈련에서 자칫 잘못하면 사고가 나고 인명의 살상이 오기 때문에 정신을 바짝 차리게 하기 위해서 아주 호된 훈련을 시킵니다. 군대에서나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교육은 피곤한 거예요. 교육은 힘들어요. 교육은 몸과 마음이 집중을 해야 되고 그만큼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겁니다. 그러나 교육이 없으면 군인도 될 수 없고 교수도 될 수 없고 직장인도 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우리는 다른 전투보다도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했잖아요. 군사는 좋은 군사가 돼야 되는데 악과의 전쟁, 비진리와의 전투에서 지지 않고 이기려면 끊임없이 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오늘 일박 이일 동안의 교육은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지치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나님께서 맡긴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몸과 마음과 정신과 영혼을 훈련시켜야 되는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오늘 교회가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기장교회도 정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 위기 상황을 끊임없이 돌파해내려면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힘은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이번 그 팔십여 분의 장로님 중에서 처음 장로 임직을 받고 오신 분들도 꽤 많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초기에 잡아야 되거든요. 감기하고 남편은 초기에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어, 장로님들 일 년차 장로님들 받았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운으로 초기에 확 잡아야 되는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때 만사를 제쳐놓고 여기 오셔서 함께 찬양하고 교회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당회는 어떻게 운영해야 되는지, 장로로서 어떤 모범을 보여야 되는지, 정의와 진리와 생명을 어떻게 추구해야 되는지 이것을 고민하고 대화하고 교육받는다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일입니다. 일박 이일 동안의 이 과정을 통해서 여기 오신 장로님들이 들어오실 때보다 내일 마치고 나갈 때 훨씬 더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그리스도의 군사로 더 강력해져서 교회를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끝까지 증언할 수 있는 귀한 장로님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저희 기장교회가 모두 함께 응원하고 이 좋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교회가 강건해지고 우리 기장교회 한국교회가 더욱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